참새를 줘가지고 오늘, 오늘, 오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오늘 조황이 아주 뭐 쿨러들을 전부 다 채우고
꽉 찼어.
꽉 차고 봉지에 막 담아오고 난리가 아닙니다. 빵도 아주 좋아졌습니다. 지금 세 분이 잡으신 건데 요거 저거 뭐 다예요.
요거 네, 다. 이렇게.
아유, 오늘 뭐 세 분이서 쿨러를 갖다 이렇게 채웠습니다. 지금 가득. 빵도 좋죠? 네, 죽입니다.
아,
이 삼 번 손님 다라가 넘치네 아주 그냥. 네, 삼 번 손님. 일 번 삼십 킬로그램랍니다. 막. 이 번 다라가 넘칩니다. 지금. 지금 빵이 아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뭐야? 나 사 번? 저거는 뭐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쿨러를 채웠으면 채우고 봉지에 담아오고 아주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아, 잠깐만요.
보다시피 쿨러를 가득 채웠어요. 이만큼 지금 가자미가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가자미 잡으러 네, 부평 이십오 시로 보시다시피 다라가 넘치죠? 네, 엄청납니다.
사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잡은 사람도 있고, 이거 뭐 저거 할 거는 따로 새꼬시 할 거는 빼고, 네, 큰 것만 남고.
네, 새꼬시 거 빼고. 네. 큰 것만 남고.
네, 와.
아이고, 이건 뭐 오십 킬로그램 되겠다.
이거, 이거 뭐 오십 킬로그램 더 되겠네.
어.
너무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혼자서 못 들어, 혼자서 못 들어, 혼자서 못 들어. 요 밑에 하나 깔렸어. 밑에 하나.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네, 요거는 새꼬시 분량. 요거는 이제 손질할 거. 크기가 다릅니다.
사장님, 요 번호 받으시면 오 번, 이걸 저기 바깥으로.
예, 알겠습니다.
바깥으로 놓고 씻어갖고 놓으세요.
씻은 다음에 이걸 여기다 넣어놓으세요.
네, 여기도 또다시 횟감과 굴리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아, 너무 많이 잡으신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뭐, 처음 왔는데 이렇게 잡히니까 좋네요.
거의 부평 이십오 시 오면 이렇게 잡아요.
아, 예. 자주 애용해야 되겠.
어제, 어제 그러셨죠? 이제 많이 잡으면 부평 이십오 시만 온다고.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우리가 저보다는 돈 낳고 참 이게 고기는 많이 나왔는데 배가 없더라고.
진짜 어마어마하다.
야, 오늘 진짜 많이 잡았다. 아야,
아, 보다시피 한번 보여드릴게요. 쿨러를 채워가지고요. 지금 무거워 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돼지로
아, 이빠했어.
너무 많이 잡으니 이거.
저번에도 와갖고 엄청 잡더만 이 아들 진짜 고, 고, 고성이 아주 뭐 가자미를 아작을 내고 가네.
일이야, 일. 엄마 큰 거였다.
자, 아버지 배 아프겠는데? 예.
이거 새꼬시 주는 것만 저기예요?
예.
한, 한 팩에 사천 원?
예, 새꼬시는 따로 빼갖고 한 팩에 사천 원, 손질은 키로당 이천 원.
어. 키로당 이천 원?
예.
이십오 킬로면 이, 사.
오, 오만 원이죠, 뭐.
아.
배보다 배꼽이 더 크지, 이제. 그러니까 적당히 잡으시라고 내가 그랬잖아요.
어휴.
그나마 저, 저 공인지 삼천 원 하잖아요.
어?
삼천 원.